어느 날 마을 사람들이 호자에게 물었습니다. 호자님, 달이 어떤 날은 크고 어떤 날은 작아 보여요. 왜 그런가요? 호자는 잠시 생각하더니 진지하게 대답했죠. 그거야. 달이 가까이 있을 땐 크고 멀리 있으면 작지요. 사람들이 말했어요. 아니, 그건 당연한 거잖아요. 그때 호자가 한마디 더. 거시기, 물건도 그렇잖아요. 눈앞에 있으면 커 보이고 멀리 있으면 작아 보이잖소. 사람들, 와, 진짜 말 되는 것 같은데 왜 이리 허무하죠? 누구는 이걸 우주의 비밀이라 하고 누구는 그냥 뻔한 소리라고 합니다. 근데 말이죠, 이 엉뚱한 대답에 웃고 나니까 뭔가 마음이 편해졌어요. 왜냐면 우리는 너무 복잡하게 생각하고 사니까요. 가끔은 이런 단순한 농담이 마음의 정답이 될 때도 있거든요. 그래서 오늘도 호자의 말처럼 생각해요. 크냐 작냐는 그저 거리 차이일 뿐이다. 달이 커 보이면 가까이 있는 거다. 인생도 그렇다. 이 이야기를 이해했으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